2026년 1월 6일 새벽, 아직 해가 완전히 떠오르지 않은 시간. 서울 외곽에 자리한 한 방송국 세트장은 보통과 다름없는 분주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조명팀은 거대한 조명 장비를 점검하고, 음향팀은 마이크 테스트를 반복했으며, 카메라 감독들은 렌즈를 닦고 각도를 맞추느라 여념이 없었다. 인기 예능 프로그램 복면가왕의 왕 시즌3 3화 녹화를 위한 평범한 준비 풍경처럼 보였다. 그러나 그날, 그 새벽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다. 출입문 근처에 서 있던 조연출 한 명이 갑자기 "들어옵니다" 하고 외치자 스태프들의 시선이 일제히 입구 쪽으로 향했다. 무거운 장비를 짊어진 촬영팀, 밤을 새우다시피 세트를 세운 미술팀, 바닥에 앉아 대본을 정리하던 작가들까지 모두가 잠시 손을 멈추고 그 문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그 순간 그들 앞에 한 소녀가 모습을 드러냈다. 13살, 김태연. 검은 패딩을 꾹꾹 여민 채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듯 붉게 상기된 볼, 새벽 공기에 조금 움츠러든 작은 어깨. 그러나 그녀가 조용히 고개를 숙여 "안녕하세요. 김태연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인사하는 순간 세트장 안의 공기는 전혀 다른 빛깔로 바뀌기 시작했다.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는 아무도 정확히 기억하지 못했다. 뒤쪽에서 누군가 조용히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그 옆 사람이 따라쳤다. 그리고 그 물결은 마치 파도처럼 순식간에 세트장 전체로 번져나갔다. 기계음과 지시가 오가던 현장은 잠시 멈춰섰고 대신 수백 명의 박수 소리가 새벽 공기를 가득 채웠다. 카메라 감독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손뼉을 쳤고 조명 스태프들은 사다리 위에서 한 손으로 몸을 지탱한 채 다른 한 손으로 박수를 보냈다. 분장실 쪽에서 뛰어나온 메이크업 아티스트들까지 박수 행렬에 합류했다. 어느새 세트장엔 와, 환호에 가까운 함성이 퍼져나왔다. 그 환호의 중심에는 작은 체구의 소녀가 있었다. 김태연은 당황한 듯 눈을 동그랗게 뜨더니 이내 두 손을 모아 허리 깊숙이 인사를 했다. "정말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 입술을 떠나기도 전에 이미 누군가 눈물을 훔치고 있었다. 그 모든 장면을 조금 떨어진 모니터 앞에서 지켜보던 사람, 바로 이 프로그램의 연출을 맡은 최민수 PD였다. 그는 잠시 말문을 잃은 채 소녀와 박수치는 스태프들 사이를 번갈아 보다가 마침내 조용히 이렇게 말했다. "나는 평생 방송을 하면서 수많은 스타들을 봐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은 정말 처음입니다." 그날 새벽, 복면가왕의 왕 촬영장은 하나의 녹화 세트를 넘어 한 소녀와 어른 수백 명이 서로를 진심으로 맞이한 작은 극장이 되었다. 그리고 그 장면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의 가슴에 오래도록 지워지지 않을 이야기로 남게 된다.
김태연의 이름이 방송국에 처음 등장한 것은 불과 몇 달 전이었다. 한 작가가 회의 시간에 조심스레 휴대폰을 내밀며 말했다. "PD님, 이 친구 한번 보세요. 길거리 버스킹 영상인데 조회수가 벌써 300만이 넘었어요." 작은 화면 속 한겨울 거리 모퉁이, 목도리를 턱까지 올린 채 노래하는 한 소녀가 있었다. 마이크 하나, 스피커 하나뿐인 허술한 장비. 그런데 소리가 나오는 순간 회의실 안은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탁자에 부딪히던 펜 소리, 종이를 넘기던 손길들까지 멈췄다. 그녀의 목소리는 기교로 꾸미려 하지 않았다. 대신 가사 한 줄 한 줄에 온 마음을 실어 부르는 듯했다. 음정은 놀랍도록 정확했고 어려운 고음 구간도 흔들림 없이 올라갔다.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을 잡아끈 건 기술이 아니라 노래 속에 담긴 진심 같은 것이었다. 13살이라고요? 최민수 PD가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물었다. 네, 프로필 찾아보니까 중학교 1학년이래요. 아직 연습생도 아니고 그냥 노래 좋아하는 학생이래요. 회의실 안에선 가벼운 탄성이 흘러나왔다. 수많은 오디션 프로그램, 서바이벌쇼를 거치며 천재 소년 소녀라는 타이틀은 더 이상 낯설지 않은 시대였다. 하지만 그 영상이 특별했던 이유는 과장된 자막도, 눈물을 유도하는 사연 설명도 없이 그냥 노래만으로 사람들을 멈춰 세웠다는 점이었다. 멘트가 끝나고 회의실에 불이 켜졌을 때 최 PD는 짧게 말했다. "섭외해 봅시다. 가면을 써도 저 목소리는 숨겨지지 않을 것 같네요." 그렇게 시작된 연락은 의외로 수월하게 이어졌다. 김태연의 어머니는 처음에 전화를 받고 놀라서 되물었다고 한다. "방송, 이요? 우리 애가요?" 하지만 곧 통화 기록에는 여러 번이 "괜찮을까요? 공부도 해야 하는데 아이를 지켜주실 수 있나요?" 같은 질문들이 남았다. 방송 출연에 대한 설렘보다 어린 딸을 향한 걱정이 더 큰 부모의 목소리였다. 제작진은 천천히, 그러나 진심을 다해 설명했다. 복면가왕의 왕은 가면 뒤의 정체를 밝히기 전에 노래 그 자체로 평가받는 무대라는 것. 어린 출연자에게는 학업 스케줄을 최우선으로 맞추겠다는 것. 무엇보다 아이를 자극적으로 소비하는 식의 연출은 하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그리고 며칠 후 최종적으로 돌아온 답은 짧았다. 태연이가 해보고 싶대요. 그녀의 첫 마디는 이랬다고 한다. "엄마, 그냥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노래 부르는 무대라면서요." 김태연이 처음 리허설을 위해 방송국을 찾던 날, 시간은 새벽 5시 30분이었다. 학생인 그녀에게 가능한 한 늦은 시간대를 잡아주고 싶었지만 촬영 일정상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제작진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대기실을 준비했다. 어린 출연자가 피곤해하지는 않을지, 낯선 공간에 겁을 먹지는 않을지. 하지만 가장 먼저 도착한 것은 뜻밖에도 김태연의 카카오톡 메시지였다. 새벽 4시 2분. "PD님, 저 지금 출발해도 될까요? 너무 설레서 잠이 안 와요."
최 PD는 그 메시지를 보고 잠시 웃었다고 한다. 그리고 한 시간 뒤 제작진이 세트를 점검하는 사이 대기실 쪽에서 작은 소란이 들려왔다. 그곳에서 본 광경은 조금 의외였다. 김태연은 대기실에 조용히 앉아 휴대폰만 보고 있는 요즘 흔히 볼 수 있는 중학생이 아니었다. 그녀는 이미 복도에 나와 있었고 지나가는 스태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있었다. 안녕하세요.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조심히 가세요. 추운데 고생 많으세요. 스태프들은 처음엔 그저 예의 바른 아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인사가 지나가는 모든 사람에게 한결같은 톤과 표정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깨닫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다. 조명팀 아르바이트생부터 어딘가 심부름을 가는 막내 작가까지 누구라도 눈이 마주치면 태연은 90도로 허리를 숙였다. 심지어 세트장 구석에서 전선 정리를 하던 한 스태프에게는 굳이 그쪽으로 다가가서 인사를 했다. 저기, 아까 인사를 못 드린 것 같아서요. 저 오늘 노래하러 온 김태연이라고 해요. 그 스태프는 훗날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연예인 많이 봤어요. 근데 대부분은 스태프가 먼저 안녕하세요 해야 겨우 고개 까딱하죠. 근데 이 친구는 우리가 아무 말 안 했는데도 먼저 와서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게 찡하더라고요. 그날 이후 제작진 사이에서 김태연에게 붙은 별명은 먼저 인사하는 연예인이었다. 녹화 당일 세트장은 유난히 이르게 흥이 올랐다. 분장실에서도 조정실에서도 복도에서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같은 화제를 꺼냈다. 오늘 그 친구 온대? 그 13살 버스킹 하던 애. 어제 리허설 봤는데 목소리 장난 아니더라. 그러나 사람들을 진짜로 놀라게 한 것은 노래보다 먼저 그녀의 태도였다. 리허설을 마친 후 태연은 자신의 대기실에서 바로 쉬지 않았다. 먼저 조명팀이 있는 쪽으로 향했다. 커다란 조명들이 빽빽하게 매달린, 어쩌면 어린아이에겐 조금 위협적일 수도 있는 공간. 그러나 태연은 망설이지 않고 다가가 말했다. 저 때문에 조명 세팅하시느라 고생 많으시죠? 혹시 제가 무대에서 더 잘 보이려면 어디를 더 보고 있으면 좋을까요? 조명 감독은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다고 한다. 많은 출연자들이 조명에 대해 하는 말은 대부분 이랬다. 제 얼굴 너무 하얗게 나오지 않게 해주세요. 조명 좀만 더 예쁘게, 네? 하지만 13살 소녀의 질문은 달랐다. 나를 더 예쁘게 비춰달라가 아니라 조명의 위도를 맞춰주겠다는 말이었다. 무대 정중앙에서 노래할 때 살짝 왼쪽 위를 보면 좋아요. 거기에 메인 스팟이 하나 있어요. 그 말을 들은 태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손가락으로 허공에 작은 점을 찍었다. 여기, 맞죠? 그 스팟이요. 네, 거기요. 그럼 2절 후렴 들어갈 때 그쪽을 볼게요. 그녀는 음향팀에게도 비슷한 말을 남겼다. 제가 고음에서 목소리가 조금 얇아질 때가 있는데 혹시 그 부분에서 너무 튀면 말씀해주세요. 다시 맞출게요. 그날 밤, 음향 감독은 동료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저 나이 때는 마이크 괜찮아요? 이것도 잘 안 물어봐. 그냥 시키는 대로 서서 부르고 가는 거지. 근데 이 친구는 카메라보다 사람을 먼저 본다니까. 그리고 마침내 녹화 당일 새벽 6시. 김태연이 세트장에 들어서자 수백 명이 박수가 터져나온 순간은 그런 일들의 연장선에 있었다. 얼핏 보면 그 박수는 한 번에 폭발한 듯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이미 며칠간 차곡차곡 쌓여온 작은 이야기들이 숨어 있었다. 전날 리허설 끝나고 태연은 귀가 준비를 하며 대기실 문 앞에서 한참을 머뭇거렸다. 매니저도 부모님도 없는 제작진이 마련한 임시 대기실. 그녀가 손에 들고 있던 것은 작은 종이봉투였다. 이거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엄마가 밤새 구운 쿠키예요. 많이는 못 챙겼는데. 그녀는 쿠키가 담긴 봉투를 스태프들에게 하나씩 건넸다. 항상 감사합니다. 라는 말과 함께. 쿠키 몇 개가 뭐 대단한 선물이라고 할 수도 있다. 하지만 종이봉투 옆면에 삐뚤삐뚤 적힌 글씨는 그 작은 선물을 전혀 다른 것으로 만들었다. 추운 날 촬영하느라 고생 많으세요. 덕분에 제가 노래할 수 있어요. 태연 올림. 쿠키를 받은 막내 작가는 집에 가서 그 봉투를 버리지 못하고 책상 서랍에 고이 넣어두었다고 한다. 그리고 다음날 새벽 촬영 콜타임에 그 봉투를 다시 꺼내 들었다. 어떤 스태프는 그 사진을 단체 카톡방에 올렸다. 그 사진이 돌고 난 뒤 누가 먼저 말했는지는 알 수 없다. 오늘 애 들어오면 다 같이 박수 쳐주자. 그래, 우리도 뭔가 해주자. 그래서 새벽 6시 문이 열리고 김태연이 들어온 순간 누군가 조용히 손뼉을 치기 시작했고 그 작은 소리는 삽시간에 세트장 전체로 번져나갔다. 그 박수는 단지 유망주에게 보내는 기대의 박수가 아니라 한 소녀가 보여준 진심과 예의, 그리고 각자의 마음에 스며든 따뜻함을 향한 답장이었다. 최민수 PD는 그 장면을 지켜보다가 갑자기 자신의 첫 방송 시절이 떠올랐다고 한다. 나도 저 나이 때, 아니 그보다 훨씬 더 나이 먹고도 스태프들 얼굴 제대로 보고 인사한 적이 얼마나 있었나. 태연이를 보면서 좀 뜨끔했어요. 그는 인터뷰에서 솔직하게 말했다. 스타를 만드는 건 편집, 조명, 화제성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람을 기억하게 만드는 건 태도더라고요. 태연이는 이미 그걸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김태연의 무대는 녹화가 시작되자마자 모든 사람을 숨죽이게 만들었다. 그녀는 익숙지 않은 무게의 가면을 쓰고 무대 중앙에 섰다. 조명은 앞서 조명감독과 나눴던 약속대로 2절 후렴에서 그녀의 왼쪽 위를 향한 시선을 환하게 비추었다. 노래가 시작되자 패널석에 앉아있던 연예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눈을 크게 떴다. 이 친구, 프로 아니에요? 진짜 10대가 맞아?
음정이나 박자를 넘어 그녀의 노래에는 진행자들조차 설명하기 어려운 무언가가 담겨 있었다. 가사를 완벽히 이해하기에는 아직 어릴지도 모를 나이. 그러나 김태연은 노래 속 이야기를 자신의 언어로 다시 소화해 한 줄 한 줄 진심을 실어내보냈다. 무대가 끝났을 때 관객석에는 잠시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누군가의 숨 고르기 같은 짧은 순간 뒤 뜨거운 박수가 터져나왔다. 하지만 그 박수조차 그녀가 세트장에 들어왔을 때 받았던 박수와는 조금 다른 종류였다. 무대 위에서 내려온 태연은 가면을 벗기 전 잠시 숨을 고르며 말했다. 노래할 때는 그냥 제가 아니라 노래 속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담당 작가는 그 말을 듣고 자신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다고 한다. 이 친구는 가면 뒤에서는 아직 어른들 사이에서 쑥스러워하는 아이인데 가면만 쓰면 갑자기 어른이 돼버리는 것 같았어요. 그날 촬영이 모두 끝난 뒤 세트장은 다시 원래의 분주한 풍경으로 돌아갔다. 조명은 하나둘 꺼지고 카메라는 케이스 속으로 들어갔으며 세트의 일부는 다음 프로그램을 위해 분해되었다. 그러나 사람들 사이에 오간 이야기만큼은 쉽게 정리되지 않았다. 오늘 진짜 좋았다. 그러게 이상하게 일하고 나서 기분이 이렇게 좋은 날이 있었나 싶어. 막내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김태연이 나간 뒤에도 한동안 그녀 얘기가 멈추지 않았다. 누군가는 우리 동생 같았다 고 했고, 누군가는 나도 일할 때 저렇게 인사 한 번 더 해야겠다 고 말했다. 누군가에게 그녀는 천재 소녀 가수였지만 누군가에게는 예의 바른 후배, 또 누군가에게는 자신을 돌아보게 한 거울 같은 존재였다. 최민수 PD는 촬영일지를 정리하며 마지막 칸에 이런 메모를 남겼다. 2026 01 06 새벽, 세트장에 울려 퍼진 박수. 우리는 그날 한 아이의 노래에만 박수를 친 것이 아니다. 서로를 향해, 그리고 우리의 일을 향해 다시 한번 박수를 치고 싶어졌던 날. 방송이 전파를 타고 나가고 나면 시청자들은 아마도 김태연을 이렇게 기억할 것이다. 가면을 쓴 13살 천재 소녀 가수, 복면가왕의 왕을 뒤흔든 중학생 참가자, 수많은 기사 제목이 그녀를 향해 달려갈 것이다. 하지만 그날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안다. 우리가 진짜 박수를 치고 싶었던 것은 단지 뛰어난 고음이나 완벽한 음정이 아니었다는 것을. 새벽같이 일어나 피곤할 법한 나이에 모든 스태프에게 일일이 인사를 건네던 한 아이의 마음. 자신을 빛내는 조명보다 그 조명을 조정하는 사람을 먼저 생각했던 태도. 마이크를 통해 나가는 목소리보다 그 소리를 들어줄 사람들을 떠올리며 노래하던 시선. 어쩌면 그래서였을지 모른다. 김태연이 세트장에 들어서던 그 순간 수백 명의 어른들이 자신도 모르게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보냈던 이유는 그 박수는 너는 이미 스타야 라는 선언이 아니라 너 같은 사람과 함께 일할 수 있어 고맙다 는 인사에 가까웠다.
그리고 또 하나의 고백이기도 했다. 우리도 너처럼 다시 진심으로 일해보고 싶어. 2026년 1월 6일 새벽, 복면가왕의 왕 시즌3 3화의 녹화장은 프로그램의 한 회차가 아니라 한 소녀와 수백 명의 어른이 서로에게 배운 하루로 남았다. 언젠가 시간이 흘러 김태연이 더 성장해 진짜 왕의 무대들에 서게 되었을 때 아마 누군가는 이렇게 기억할 것이다. 그 아이 말이야. 가장 먼저 인사하던 그 13살짜리 가수. 우리가 먼저 박수치고 싶어졌던 그날의 주인공. 그리고 그 기억만으로도 그날 새벽의 박수 소리는 오랫동안 사람들의 가슴 속에서 계속 울려 퍼질 것이다.